셀러빵! 셀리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우리 셀러분들 행복해져라. 뭔가 근데 심리적으로 쌀국수는 살이 안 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을 받아요. 하, 사탄솔 카피빛. 고기, 고기, 고기. 잘 먹겠습니다. 다들 식사했나요? 너무 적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저번에 꽃배기 시켰다가 다 못 먹어가지고.
잊을 수만 있다면 그래 무조건 지워.
맛있겠다.
씻어낼 수 있다면 그래 무조건 잊어. 생각만 하면 할수록 아픔은 심했어요.
냠냠냠.
집중은 또 가면 갈수록 심해져요.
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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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어트를 포기해야겠어요. 맛있어요. 음! 음! 엄청 담백한 맛이에요. 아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요. 이렇게 면하고 여기 해선장 같은 거 오거든요? 이걸 이렇게 비벼서 먹어야 돼. 그냥 먹으면 맛없거든요? 이렇게 비벼서 같이 먹어야 돼, 이렇게. 그럼 얼큰한 맛? 얼큰 건강한 맛? 음! 음!
음. 저 한창 처음에 쌀국수 유행할 때 먹는 방법을 몰라서 먹었는데 너무 그냥 밍밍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왜 이렇게 사람들 좋아하지? 그리고 심지어 고수까지 넣어서 먹었는데 맛이 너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안 먹었거든요? 근데 먹는 방법을 알고는 맛있어졌어요. 음. 음, 음, 음. 아. 아. 블록 쌀국수 좋아해요? 아. 아. 안 가려워. 음. 아. 아, 맛있다. 나 오늘 또 한 가지 배웠어요. 양파를 이렇게 따로 먹어야 맛있다는 거. 저 옛날에 이렇게 양파 오면 넣어 먹었는데 국물 맛이 이상해지는 거예요. 몰랐는데 오늘 또 하나 배웠습니다. 따로 먹어야 돼요. 반찬처럼, 김치처럼. 음. 음, 맛있어. 그래, 무슨 다이어트야. 잘 먹고 잘 사는 게 최고지, 그쵸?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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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음. 아, 근데 아, 체중계 앞자리 바뀌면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.
이게 꼭 누가 뭐라 해서가 아니라 스스로. 음. 음, 음. 음. 저 결혼 계획은 딱히 없어요. 결혼은 계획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 생겨서 그 사람과 헤어지기 싫을 때 하는 거여서. 민영님은 결혼 계획 있으세요? 음.
홀로 남겨진 시간들이 너무 외로워 난 지쳐서 널 위해 아무것도 못하는 내 모습 더 이상 견딜 수
음. 어, 맛있어.
넌 정말 모르 때로는 어떤 말보다
와, 근데 이거 해선장은 매콤한데요, 여러분들. 배가 안 아파서 좋아요. 저 요즘 매운 거 먹으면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저번엔 약국까지 가서 약 사왔다니까요. 이게 저는 꽃배기를 시키지 말고 이렇게 고기 추가를 시켜야 되나 봐요. 뭔가 부족한 듯한데 배불러. 딱 좋은 것 같아요. 저번에는 제가 쌀국수 시킬 때마다 항상 모자란 것 같아서 꽃배기 시켰다가 다 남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그랬는데 음, 이게 딱 좋은 듯. 자, 블루오빠 내가 회장님 더더더. 어, 든든해요. 고기 추가만 면 추가 꽃배기 하니까 무슨 면을 진짜 이만큼 줬어요. 그거 어떻게 다 먹어요? 물려가지고. 이게 부족한 듯 먹어야 맛있지. 너무 많으면 물려요.
사랑이 떠나가네. 그 많은 추억들만 남기고 떠나네.
맞아.
멀어져가네. 이제야 사랑을 좀 알 것 같은데 이제부터가 사랑의 시작 같은데 사랑을 가르쳐준 너란 사람이.
행복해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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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우울한 셀럽도.